알고 먹으면 더 맛있어지는 치킨! 안녕하세요. 치킨을 사랑하는 여러분. 이맘때면 올해를 돌아보고 내년의 트렌드를 예측하는 대표적인 키워드들이 많이 나오는데요. 관련 콘텐츠도 정말 많이 나와서 볼거리가 풍성합니다. 하지만 치킨 시장의 트렌드 분석은 어디에서도 찾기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치킨을 세상에서 제일 좋아하는 제가 직접 준비해봤습니다. 2025년 치킨 트렌드를 알아보기 전에 2024년 치킨 시장에서 눈에 띄었던 주요 흐름들을 함께 살펴볼게요. 2024년은 그 어느 때보다 주 재료가 돋보인 메뉴들이 많이 출시되었어요. 그 첫 번째가 바로 옥수수입니다. 교촌치킨은 2년 만에 교촌 옥수수치킨이라는 신제품을 출시하며 큰 화제를 모았어요. 9년간 브랜드 모델이 없었던 교촌치킨이 최근 인기 배우 변우석을 광고 모델로 선정해서 캠페인을 진행 중인데요. 그만큼 교촌에서 그 어떤 메뉴보다 옥수수 치킨을 강력하게 밀고 있다는 것을 느낄 수 있어요. 뿐만 아니라 푸라닭의 경우에는 2021년 출시된 옥수수 치킨인 콘소메이징을 다양한 사이드와 함께 구황작물 에디션이라는 한정판 기획 세트 메뉴로 프로모션을 펼쳐 주목을 받았죠. 이에 힘입어 또래오래의 옥수수 치킨인 콘듀 치킨도 최근 재조명되었는데요. 여러 SNS에서 콘듀 치킨 시식 리뷰와 꿀조합 추천 등의 콘텐츠가 활발히 업로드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주요 재료는 마늘입니다. 마늘치킨은 예전부터 있었고 뭔가 흔한 재료 같지만 올해는 통마늘 튀김, 튀김 마늘 시즈닝, 마늘 소스를 활용한 새로운 스타일의 마늘치킨이 등장했습니다. 자담치킨의 마튀니치킨과 노랑통닭의 갈릭 인 더 딥이 신메뉴로 출시되어 많은 사랑을 받고 있죠. 이처럼 치킨과 마늘의 환상적인 조합과 더불어 변화무쌍한 마늘치킨을 경험할 수 있는 올 한 해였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마늘치킨 하면 제일 먼저 떠오르는 건 또래오래 갈릭치킨이에요. 특별한 소스나 시즈닝 없이도 마늘의 깊은 맛을 그대로 느낄 수 있어서 정말 깔끔하게 즐길 수 있죠. 이런 맛 때문에 마늘치킨의 클래식이라도 불리며 또래오래 대표 메뉴로 자리 잡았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그렇다면 2025년에는 어떤 새로운 재료들이 등장하고 어떤 메뉴가 트렌드를 이끌게 될지 궁금하지 않으신가요? 우리 함께 2025년의 치킨 트렌드를 살펴보도록 하시죠. 첫 번째로 주목할 트렌드는 익숙한 맛의 치킨화입니다. 2025년에도 올해와 마찬가지로 기존에 사랑받았던 재료들을 새롭고 다양한 방식으로 풀어낸 메뉴가 많이 등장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만 조금 다른 점은 2024년에는 옥수수나 마늘 같은 식재료를 중심으로 치킨과 접목했다면 2025년에는 더욱 친숙한 익숙한 음식이나 소스를 치킨과 결합한 새로운 형태의 메뉴들이 출시될 예정인데요.
예를 들어 최근 60개 치킨은 짜장 계란치킨이라는 신메뉴를 선보였는데요. 짜장 소스와 계란을 토핑으로 두어 익숙한 맛을 치킨과 조화롭게 결합시켰다고 하는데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또래오래에서도 곧 커리를 활용한 신메뉴를 출시할 예정이라는 소문이 있어 2025년은 익숙한 음식과 치킨의 만남이 더욱 기대되는 해가 될 것이라 생각됩니다. 두 번째 트렌드는 인기 소스를 활용한 사이드 메뉴 확장입니다. 올해 많은 치킨 브랜드가 기존 치킨 메뉴 외에도 다양한 사이드 메뉴를 선보였어요. 예를 들어 BHC는 간식이나 술안주로 인기 있는 타코야키에 자신의 대표 소스인 마초킹을 결합한 마초 타코야키를 출시했는데요. 최근에는 이 소스를 라이스에 접목시켜 마초킹 라이스라는 새로운 치밥 사이드 메뉴를 새롭게 선보였습니다. 최근 또래오래에서도 인기 메뉴의 소스를 활용하여 간편하면서도 맛있게 즐길 수 있는 족발 3종을 신메뉴로 출시했죠. 청양고추를 베이스로 한 순살 족발에 핫 양념 소스, 마늘 소스, 콘크림 소스 등을 접목시켜 간단하게 먹을 수 있는 사이드 메뉴인데요. 이는 최근 몇 년간 급격히 증가한 1인 가구를 겨냥한 메뉴로 보여지기도 해요. 1인 가구의 증가는 주거 형태와 소비 패턴에 큰 변화를 일으키고 있죠. 특히 1인 가구의 경우 간단한 조리법이나 적은 양을 선호하는 편이에요. 1인 가구가 혼자 시켜 먹기 어려운 메뉴인 족발을 소량으로 판매하니 치킨 시킬 때 사이드로 먹기 좋겠네요. 여기서 잠깐! 올해 말까지 또래오래 앱에서 치킨을 주문하시는 모든 분들께 1인분 양의 청양 순살 불족발을 무료로 제공하는 프로모션을 진행 중이라고 하니까 이 기회를 놓치지 마시고요. 지금 당장 또래오래 앱을 다운받으시길 추천드려요. 2025년에는 이렇게 치킨의 인기 메뉴 소스를 활용한 다양한 신규 사이드 메뉴가 등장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2025 트렌드 코리아에서 소개된 키워드인 토핑 경제가 치킨 브랜드를 비껴가진 않을 것 같은데요. 치킨 트렌드 세 번째 키워드는 옵션 치킨의 등장입니다. 현재 소비자들은 피자에 토핑을 추가하듯 기본 제품에 개성을 더하는 방식으로 자신만의 독특한 경험을 추구하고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많은 사람들이 가방에 키링을 달아 자신의 스타일을 표현하는 것처럼 개인의 취향과 정체성을 드러내는 것이 중요해졌어요. 이런 트렌드는 음식 산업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데요. 요아정 아이스크림에서 볼 수 있듯 기본 아이스크림에 다양한 토핑을 추가하여 개인의 취향에 맞춘 제품들이 인기를 얻고 있는 것처럼 치킨 업계에서도 사용자가 원하는 대로 토핑이나 사이드를 옵션에서 선택할 수 있는 맞춤형 치킨 메뉴가 등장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에 발맞춰 또래오래에서 올해 출시한 쏙닥쏙닥 파티팩 플러스는 A, B 세트 메뉴의 선택과 더불어 쏙닥쏙닥 통치킨 단품으로도 구매가 가능하도록 옵션이 추가로 있다고 합니다.
이는 개인별 취향에 맞게 사이드를 직접 골라 나만의 파티팩을 만들 수 있기 위함이라고 하는데요. 이와 같이 내년에는 맞춤형 소비를 중시하는 현재의 시장 흐름에 적극적으로 대응하는 커스터마이징 치킨이 더욱 소비자의 사랑을 받게 될 것이라 예상됩니다. 제가 설명드린 2025년 치킨 트렌드 어떠셨나요? 익숙한 맛의 치킨화, 인기 소스의 사이드 메뉴 확장, 옵션 치킨의 등장, 이렇게 세 가지 키워드로 정리할 수 있겠는데요. 변화하는 소비자들의 취향에 따라 다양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 브랜드와 출시된 신메뉴를 파악하는 것이 정말 흥미로웠는데 여러분들도 이번 영상 재밌게 봐주셨길 기대해봅니다. 알고 먹으면 더 맛있어지는 치킨! 이런 정보를 알고 나면 치킨을 더 맛있게 즐길 수 있겠죠? 그럼 저는 더 유익한 정보로 다시 찾아뵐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